아재의 서재.
심양로 사건 열 번째. 대종이 동경으로 가던 중에 양산박에 들러 도움을 청할 생각을 한 것은 정말 현명한 판단이었다. 비록 주비의 의심을 사서 몽헌약에 취해 쓰러지는 곤욕을 치렀지만 덕분에 황문병의 무서운 계략을 간파할 수 있었으니 전화위복이라 하겠다. 그러면 카메라, 아니 마이크를 양산박 쪽으로 돌려보자.
여러 말 할 것도 없습니다. 황문병이는 이 고구하고 똑같은 놈이에요. 그런 놈을 살려두면 나라에 해만 끼칩니다. 여러 두령이 허락하신다면은 임충이가 그 단신으로 강주에 가서 황문병이를 없애고 오겠습니다.
임두령, 장한 말씀이십니다. 그러나 황문병이를 처치해도 송강형을 구하는 문제는 여전히 남지 않습니까?
어이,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어.
임충이 머쓱해 물러나긴 했으나 화제는 송강의 구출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옮겨갔다.
여러 가지로 좋은 의견들을 내줘서 고맙소. 그러나 만족할 방법은 못 찾은 것 같소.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주장하는 건데, 양산박 군사를 이끌고 가서 제대로 응징을 하자는 거요. 우리는 그만한 실력이 있어요. 물론 오 선생은 반대하겠지만 내 말 듣고 있는 거요.
음? 예? 아, 아, <laughs> 이거 미안합니다. 생각할 게 좀 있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양산박 군사를 이끌고 강주를 치자고 했소. 또 반대할 거요.
<laughs> 물론입니다. 몇 사람만 수고하면 될 일을 군사까지 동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 방법이 있소.
지금 막 검토를 끝냈습니다.
어떤 방법입니까?
우리한테 채태사에게 보내는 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편지를 이용해 가짜 답장을 보내는 겁니다.
제구한테 말이죠.
그렇죠. 송강이를 직접 문초해야겠으니 수레에 실어 보내라고 하면 그대로 할 거 아닙니까? 음, 우리는 길목을 노렸다가 송강형을 뺏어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 되겠군요. 그러면 송강형 구하는 일은 오 선생한테 맡기도록 합시다. 음, 오 선생, 나 좀 봅시다. 나, 앉아. 우리 옛날처럼 친구 사이로 얘기하자고.
어, 좋지. <laughs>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요? 내가 또 출병을 반대했대서 기분이 상하셨나?
뭐 기분 좋을 거야 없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니야. 나는 오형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 속을 모르겠어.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들어보라고. 우리 군사가 어느 관병보다 강하다고 극구 칭찬한 게 오형이야. 그런데 출병 얘기만 나오면 반대하는 것도 오형이지. 대체 어느 쪽이 진심이야?
양쪽 다 진심이지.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오.
왜? 병법에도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제일이라고 했는데
그게 어디 같은 얘기요?
조천왕 마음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군사를 이끌고 말 달리며 호령하고 싶으시겠지. 그러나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으이그, 또 그 소리요?
문안돌이 정 맞는다고 섣불리 나섰다가는 사방에서 견제가 들어올 거예요. 조정에서 양산박을 토벌하러 나설지도 모르지.
그 송강이하고 똑같은 소리 하시네. 그래서 청풍채 군사를 이끌고 양산박으로 온 거 아니요?
나는 현명한 판단이었다고 봐요.
그 현명한 사람이 지금 감옥에 있지 않소?
아, 그러게 말이요. 참, 그 일도 마무리 지어야 하니 다음에 더 얘기합시다.
어, 오 선생님.
어, 화지채 아니오.
나를 기다린 거요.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러시오. 무슨 일인데?
아까 말씀하신 위조 편지 말입니다. 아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겁니다. 제가 괜한 말씀을 드리는 건가요?
아, 아니에요. 말씀해 보세요.
제가 관직에 있어 봐서 아는데 관리들은 필체나 인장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소홀히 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것 같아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구나 송강 형님의 목숨이 걸린 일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알고 보니 화지제도 꽤 세심한 분입니다. 그런데 혹시 소양이란 사람을 아시오?
소양 모르겠는데요.
소동파에서부터 채태사에 이르기까지 당대 명필의 필체를 귀신같이 흉내내는 사람인데 별명이 성수서생이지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김대건이라는 석공은 아시오? 별명이 옥비장인데
모릅니다.
그 사람은 비석의 비문에서부터 작은 도장까지 못 파는 게 없다죠. 물론 위조 도장도 파는데 진짜와 구별이 안 된답니다.
저는 금시초문입니다.
<laughs> 그 내일 오거든 만나보세요.
그 사람들이 양산박에 온다고요?
그 정도는 돼야 채태사의 위조 편지를 쓰죠.
그렇게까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오 선생은 양산박의 제갈량이십니다.
<laughs> 그 이제 안심하고 가서 주무시오.
오영이 만나야 할 사람은 또 있었다. 방에 돌아오니 대종이 수심 가득한 얼굴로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왜? 잠자리가 불편해서 그러시오?
잠자리가 아무리 편해도 잠이 오겠어요.
여기가 양산박이라서.
뻔히 알면서 왜 딴청이시오?
혹시 송강형 때문에?
오늘 어떻게 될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대형답지 않게 그게 무슨 소리요? 넋이 나간 모양이시네.
내가요?
그렇지 않으면 왜 안 해도 될 걱정을 하는 거요?
안 해도 될 걱정이라니.
이렇게 간단한 이치까지 일러줘야 되나? 아, 이것 봐요. 대형이 여기 있는 동안은 송강형이 안전한 거예요. 왜냐고? 최구지부나 황문명의는 대형이 채태사의 답장을 가져오기만 눈이 빠져라 기다릴 테니까.
그동안은 손을 쓰지 않을 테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소?
나를 아주 바보 취급하는 거요?
그 바보처럼 굴었지 않소? 어제든 잘 왔어요. 그러지 않아도 부르려고 했는데.
오 선생!
아, 예, 들어오십시오.
오용의 방에 새로 들어온 사람은 표자도 임충 그 사람이다.
두 분이 인사는 나누셨소?
아, 예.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나야말로 대영을 꼭 만나고 싶었습니다. 뭐 하루에 팔백 리를 간다는데 그게 사실이에요? 그 사실이면 나도 그 재주 좀 배워봅시다.
아, 임두령, 왜 이러십니까? 임두령을 오시라고 한 건 배우러 오시란 게 아닙니다. 가르치러 오시란 거지.
가르쳐요. 아니, 내가 뭘...
대영한테 동경 지리 좀 가르쳐 주십시오.
순간 고통스러운 기억이 되살아나는 듯 임충의 표정이 일그러진다.
임두령, 미안합니다. 양산박 안에는 임두령만큼 동경을 아는 사람이 없어서.
에, 오 선생이 하라시면 해야죠. 그런데 그 나도 동경을 떠난 지가 오래돼서, 그리고 오 선생은 제 대사의 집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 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나는 그 제 대사 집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그저 멀찍이서 바라보기만 했지.
그래도 좋습니다. 동경에 대한 것이면 뭐든 대영한테 알려주십시오.
그런데 오용은 왜 이토록 동경의 지리에 집착하는 것일까?